자켓만 재시면은 다른 여타 상의류들은 똑같이 다 편하게 재실 수 있기 때문에 헤링본 자켓을 기준으로 실측을 보여드릴 건데, 요 입체가 많이 있는 옷의 실측을 어떻게 잴 것인가, 요거를 기준으로 보여드릴까 해요. 이제 상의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포인트가 있냐면 어깨 단면, 그리고 가슴 단면, 그리고 소매장, 그리고 총장, 요렇게만 아시면 됩니다. 자, 어깨 단면 같은 경우에는 이 어깨 끝과 소매가 만나는 지점, 이 포인트가 됩니다. 양쪽 어깨 끝점을 직선으로 쟀을 때 이 길이를 어깨 단면으로 한다. 그 다음에 가슴 단면. 가슴 단면 같은 경우에는 겨투겨라고 많이 알고 계신데 맞습니다. 겨투겨입니다. 소매가 달려있고 이 몸판과 만나는 지점, 그러니까 겨드랑이 아래 지점이 이렇게 생기는데 요 끝점과 요 끝점을 직선으로 했을 때 가슴 단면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소매장을 잴 텐데, 소매장의 경우에는 이 소매산이라고 하는데 소매산에서 소매부리 끝까지 재주시면 됩니다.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이 어깨 끝점에서 소매가 가장 높은 부분, 이 부분을 이제 눈대중으로 보시고 재시면 됩니다. 이게 살짝 뭐 옆에 포인트가 달라진다고 해서 크게 사이즈가 달라지진 않고요. 이 점을 기점으로 해서 소매 끝까지 일자로 쭉 내려주시면 소매 기장이 되겠습니다. 총장입니다. 총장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놓을게요. 그 총장은 은근히 많이 틀리세요. 칼라를 포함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습니다. 근데 걔를 총장으로 포함시키기에는 무리가 있죠. 왜냐하면 총장은 기장을 얘기하는 거니까. 그랬을 때 이 칼라 위로 기장이 포함되게 되면은 총장이 굉장히 애매해지기 때문에 그 기준을 뒷목점으로 잡습니다. 그래서 그 밑에부터 끝까지 내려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총장을 재주시면 됩니다.